안녕하세요. 일타입니다. 끝수 분석 시간입니다. 처음 오시거나 잘 모르시는 분을 위해 끝수 분석에 대해 간단히 요약해서 설명하면 끝수란 각 당첨 번호의 단 번대 자리인 0에서 9를 나타내는 수이고 예상 번호 중 출현할 확률이 높거나 낮은 끝수를 예상하는 것이 끝수 분석입니다. 예를 들어 지난 909회 차의 당첨 번호인 72429, 303435는 끝 수가 7, 4, 9, 0, 4, 5가 되겠습니다. 그럼 일타로또의 끝수 분석 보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타로또에서는 0에서 9끝수 중에서 출현 예상 끝수 내수를 알려드리며, 그 중에서 시청자 분들이 강하게 여기는 수와 예상 끝 수를 조합하여 번호를 정하면 되겠습니다. 위의 표를 보시면 좌측에 출현 예상 끝수 그 내수가 있고, 우측에 당회 당첨 번호가 있고, 그 우측에 출현한 수가 몇 개인지 나와 있습니다. 예상 끝수가 그 출현한 번호는 빨간색으로 되어 있습니다.